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팔일 수요일인데요. 오늘 시간, 어, 오늘 시장에서는 어, 쌍용차 인수에 관련해 가지고요. 어, 지난번에 그 케이지그룹과 쌍방울 그룹 간의 인수전이 치열하게 전개가 됐었지 않습니까? 그때 당시 어, 일, 예비 입찰자로 케이지그룹이 선정이 됐는데 대, 대부분이 좀 어, 케이지그룹이 쌍방울그룹보다 작은 면에서 우수하다 해가지고 어, 예비 입찰자로 어, 선정이 됐죠. 그런데 왜 갑자기 또 지금 어, 시간 외에서 쌍방울그룹의 주가가 상한가까지 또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거든요. 그런데 지금 요거에 대한 거는 그 쌍용차 인수를 둘러싸고 벌어지고 있는 최종 계약자 성, 선정 방식, 흔히 이야기하는 stalking horse 방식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 stalking horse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조건부 입찰이죠. 우선 예비 입찰자를 선정을 해놓고 예비 입찰자에게 우선 본 입찰을 다시 붙여갖고 예비 입찰자가 제시한 가격보다 더 높게 쓰는 제삼의 후보가 있으면 그 사람하고 계약을 하겠다 하는 것이 stalking horse의 방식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 오월 십삼일 날 케이지그룹이 선정됐던 것은 예비 입찰자의 지위, 흔히 말해서 stalking horse의 지위를 갖는 거고요. 이 본 입찰이 내일까지 유월 구일까지 본 입찰자의 그 후보들을 결정한 다음에 본 입찰에 붙이는 거 아닙니까? 여기에서 만약에 지금 현재 광림 그 컨소시엄이 쌍방울 그룹이 다시 그 본입찰에 참여하겠다는 신청서를 제출하면서 어, 케이지그룹이 제시한 금액보다 더 높은 금액을 제시해서 반드시 본 계약을 따내겠다 이렇게 하면서 어, 내용이 시간 외에서 그 광림도 상한가를 진입을 했고요. 또 쌍방울 그룹도 상한가로, 쌍방울도 상한가에 진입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시황에서는 어, 케이지그룹이 우수, 어, 우세하다 또는 광림이 어, 따낼 것이다 이거에 대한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고요. 어, 과연 지금 쌍용차 선정을 둘러싸고 쌍용차의 입찰자를 어, 최종적으로 누가 어, 입찰에 성공할 것이냐, 이 stalking horse 방식의 진행에 되는 그 내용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그 예비 단계에서 쌍방울이 팔천억을 제시를 했고 케이지그룹이 구천억을 제시해서 더 많은 금액을 씀으로써 케이지그룹이 어, 자금 확보 면에서 예비 입찰자로 단, 어, 선정이 된 거 아닙니까? 근데 본입찰을 이번에 유월 중으로 마무리하겠다 이런 입장이고요. 쌍방울이 그, 그 쌍용차를 상대로 해서, 어, 그 냈던, 어, 가처분 신청은, 어, 기각이 됐고요. 결론은 이제 본입찰에 쌍방울과 케이지그룹이 얼만큼 높은 금액을, 어, 제시해서, 어, 최종적으로 쌍, 어, 쌍용차를 인수하느냐 여기에 모아지게 돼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그 stalking horse 방식으로 이 방식을, 어, 그대로 하게 되면은 어, 예비 입찰에서 케이지가 구천억을 제시했으니까 만일 쌍용, 어, 쌍방울이 또 구천오백억이나 또는 일조를 제시할 그런 가능성도 있다고 보여지죠. 그럴 경우에는, 어, 쌍방울이 또 최종적으로 지위를 갖게 되는데, 어, 이, 이렇게 하다 보면은 stalking horse 방식이 어쩌면, 어, 이런 기업들을 놔두고, 어, 그 입찰가를 높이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밖에 전락이 되는, 어, 것이 아닌가 이런 의구심이 또 드는 면이 있죠. 어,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 그 케이지그룹은 다시, 어, 채무 회사를 상대로 해서 쌍용에 대해서, 어, breakup fee를 청구할 수 있다. 아, 이런, 어, 규정이 있어요. 근데 이제 또 그 여기에서 쌍방울이 케이지가 제시한 금액보다 또 더 높다고 그래서 쌍방울로 바로 넘어가는 것도 아니고요. 최종적으로는 또 케이지가 쌍방울이 제시한 가격보다 더 주고라도 인수할 의향이 있는지 또 그것도 결정할 그런 권리가 또 있는 거 아닙니까? 어, 이렇게 하게 되면 또 쌍방울은 다시 또 그 인수 파기 계약에 따른 그 topping fee라고 하는 걸 청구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다고 그러고요. 그래서 결론은 지금 현재 볼 때, 어, 케이지그룹과 쌍방울그룹 간의 쌍, 쌍용 인수를 둘러싼 이런 것들이, 어, 종료가 되지 않았다고 하는 점이에요. 어, 지난번에도 우리가 그 아직 기간이 유월 말까지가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치열한 장외 신경전이 전개될 거로 보여지고요. 특히 쌍방울 그룹이, 어, 상당히 이 쌍용차 인수에 전사적으로 매달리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이게, 어, 일부에서는 쌍용의 그 부채 규모라든가 이런 거로 볼 때 쌍방울이 인수하기가 적정하지 않다, 이런 우려들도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쌍방울이 적극적으로 인수 의지를 밝히고, 여하튼 시장에서는 그 인수설이 돌 때마다 쌍방울의 주가가 이렇게 급등했었다고 하는 점, 최근에는 이제 케이지그룹으로 그 결정이 되면서 주가도 큰 폭으로 하락한 그런 면들은 있었지만은요, 지난번에 같은 경우 오백 원, 육백 원대에서 장중에 천오백 원대까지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 시기적으로 아직 유월 말까지 기간이 있기 때문에 지난번에 어, 그 인수 가능성으로 거론되면서 어, 사억 주, 오억 주 거래됐던 이런 그 뭐 일종의 그 과열된 어, 주가 거래 양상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 점, 어, 그게 이제 좀 핵심으로 분류가 되겠죠. 이제 광림 같은 경우도 지금 주가 자체가 어, 지난번 그, 그 인수 후보로 거론이 됐을 때 어, 사월 초에 오천사백 원까지 갔던 주식이 최근엔 이천 원 이하까지 곤두박질 치지 않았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다시 또, 어, 인수 가능성에 대한 불을 지피게 되면 오늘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진입했듯이, 어, 단순히 이런 그 또 투기 세력들은 인수가 과연 이 기업이 인수할 가능성이 있느냐 여부보다는 아직 기간만 남았으면 그 매수세들이 유입될 수 있다고 하는 점, 이거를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어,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하튼 이 상황에서, 어, 결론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근데 최종적으로는 이번 유월 말에 결론이 내게 돼 있는데, 에, 이때까지, 어, 두 그룹의 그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요동을 칠 수 있다고 하는 점. 이제 쌍방울은 광림 특장자의, 특, 특장차의 시너지를 이용해 가지고요, 쌍용차 노조의 백 퍼센트 고용 보장을 그 약속한다든가 이런 면이 좀 돋보이고요. 케이지그룹은 자금 확보 면에서 유리함을 강조하고 이미 케이지스틸을 성공적으로 인수한 경험이 어, 강점으로 작용한다고 하는 점, 이런 것들로 볼 때, 어, 우리가 케이지그룹으로 쌍용차가 넘어간 것으로 생각이 됐던 것이 다시금 어, 쌍방울 측으로 보면은 불씨가 살아나는 그런 모습으로 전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일 이후부터 또 최종적으로 후보가 확보, 어, 확정될 때까지 치열한 어, 주가의 그 오르고 내림이 어, 반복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요. 오늘 쌍용차 인수전과 관련된 그 스토킹 호스 방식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렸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좋은 투자 수익 올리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